이거 뭔데? 포켓몬 카드? 흑염의 지배자?
새로 나온 거야.
아? 이게?
어.
오, 신상 카드구만. 예뻐요, 예뻐. 리자드야, 리자몽이야. 어쨌든 신상 카드 제가 오픈해 보겠습니다. 스티커를 한 번도 안 해봐서. 자, 삼십 팩. 한 팩에 다섯 장 들어있네요. 이렇게? 하, 너무 많은데? 이걸 다 깐다고? 스타트를 끊어볼까요?
여기 가위.
어? 어, 가위.
<laughs>
오케이. 자. 오, 카드까지 잘릴까봐. <laughs> 무서워가지고. <laughs> 덜덜덜. 슉. 우파. 뚜벅초. 두꺼비. 망했쥬. 여기서 제일 좋은 카드가 그러면은 리자몽인 건가? 리자몽이 어? 좋은 거 아닌가? 엔테이? 반짝거리네. 어? 에브이다. 이쁘네. 삐? 이거 뭐야? 무슨 카드예요? 너무 이쁜데? 짱 귀여워. 삐? 근데 B가 뭐야? 삐삐 아니야? B에서 삐삐로 진화되는 거 아닌가? 글자가 두 개가 되는 거니까? 한 글자에서 두 글자? <laughs> 아닌가? 직구리, 너구리 같은데? 모르는 포켓몬들이 너무 많아가지고. 다크라이다! 어, 나 다크라이 알아. 가오레에서 봤어. 다크라이. 반짝반짝거려요. 나목령, 우, 오뚜꾼, 식스테일. 어, 식스테일 이쁘다. 찌리베리, 대도가. 뭐야 이게? 너무 이상한데? 이상하게 생겼어. 근데 너무 많이 남았는데요? 까는 게 쉬운 게 아니구나 이게. 볼트로스. 볼트로스 좋은 건가요?
볼트로스 전설 포켓몬이요.
오, 진짜? 몰랐네. 처음 봤어요. 예쁘진 않아. 못생겼어. 뽀삐. 어? 좋은 거 같은데? 사람 나왔으니까? 사람 나오면 좋은 거라 그랬는데? 아닌가? 아니에요?
왜 이러세요?
리자몽은 그럼 언제 나올까요? 점토돌이? 이게 뭐야? 나 처음 봤어. 신기해. 뭐지? 뭐야? 폭탄이야? 냄새꼬. 어? 이거 이쁘다. 이거 진짜 예뻐요. 짠. 이 진화, 뚜벅초 진화래요. 뚜벅초. 좋은 건가? 에이알? 최고 좋은 게 에이알? 에스에이알? Special Rare Art?
어쩌라고!
스코비로 사이드만 이렇게 반짝반짝거리니까 조금 좋은 것 같아. 아니야? <laughs> 왜 안 좋아? 반짝거리는 애. 반짝거리는 다 좋은 거 아닌가? 오! 저리요.
모르고. 구구! 구구 알아요. 구구 귀여워. 이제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열둘. 어? 딱 반. 반 남았어.
이엑스 카드도 한 장도 안 나왔는데?
진짜? 그게 뭔데?
왜 이러세요?
나몽령, 피존, 동챙이, 리벤지 펀치, 구구. 오! 좋은 거 아니야?
에이알 카드.
헉, 너무 귀여워. 진짜 귀여워. 왜, 왜 이렇게 귀엽지? 여기 이번에 카드? 다? 왜 이렇게 귀엽죠? 어, 나 진짜 냄새꼬랑 이거 진짜 갖고 싶다. 왜 이렇게 예쁘지? 얼마 안 남았어. 다섯 개?
근데 이엑스 카드가 하나도 안 나왔어.
그럼 아예 안 나올 수도 있는 건가?
아니.
나오긴 나오고? 음. 꼬지지. 어, 뒤에 있는 것 같아. 절강참. 단단지. 저리더프. 이엑스가 나왔어요. 빈큐, 빈큐브, 빈, 빈큐보. 이름이 어려워. 헉, 좋은 거 아닌가 봐. 그치? 난 좋은 거 같은데. 신기해. 너무 귀여운데? 화끈화끈 블록이구나. 저는 리자몽이 나왔으면 좋겠는데. 삐! 어, 이 뒤에 또 반짝거린다. 라임. 대박! 뭔지 알아요? 봤어요? 못 봤어요? 오, 리자몽이에요.
우리
대박! 리자몽 제가 뽑았어요. 금손 역시 금손 인증. 이게 제일 좋은 거 아니에요, 여기서?
이제 이거는 더, 더블 레어.
아니야? 또? 아니야. 이에스면 뭐예요?
제일 낮은 등급의
낮은 거야?
왜 이러세요?
이제는 슈퍼 레어가 나와야 되나요? 아, 그렇구만. 빡시네. 헉, 뒤에도 반짝거려! 인틸골, 코고미, 루나톤. 헉, 마기라스! 반짝거려요! 마기라스가 근데 좋은 건가? 얘가 누구야? 내가 모르는 거면 유명하지 않은 거 아닌가?
어쩌라고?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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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존투. 아, 이제 두 장 남았어. 두 개 남았어. 어떡해. 하... 구구. 오, 반짝거리는데? 슬로? 슬로? 아, 망한 것 같은데? 부르르르? 나 이거 처음 봐. 이거 뭐야? 이거 혓바닥 왜 위에 있어? 이상해. 와, 하나 남았어, 진짜. 망팩인데? 이 정도면? 그죠?
왜 이러세요?
금손이라고 막 떵떵거렸는데. 달막화, 새꿀버리, 무가루암 나왔고요. 진짜 대박이야. 진짜 이쁜 애 나왔어. 이쁘죠, 이쁘죠? 뽀삐. 아니야? 어, 뽀삐 아까 여기서 나왔던 것 같은데? 뽀삐 너무 귀여워. 뽀삐 너무 이뻐. 저 좋아요. 자, 이거 봐요. 잘 나왔어요, 생각보다. 리자몽은 안 나왔지만 뽀삐 얼마 정도예요?
어쩌라고?
뽀삐요?
비싸요? 얼마예요? 아, 진짜? <laughs> 반짝거리는데? 이렇게 열심히 그렸는데? 너무했다.